요 며칠 계속 흐려가지고 백야 현상을 제대로 못 느꼈는데 오늘 또 낮에는 계속 비오고 흐리더니 밤 되니까 날이 맑아져 가지고 백야 현상을 제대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밝습니다.
Yeah, actually the national kidney story
Muidugi niimoodi on. Pole piiri.
Ei ole mingi lihtsalt läbi.
Kange.
Jah, ta vajub ära. Ja libiseb ära,
No aga vaata, kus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여행 팔십오 일째입니다. 여기는 발트 삼 국 중에 가운데 위치한 라트비아의 수도 리가입니다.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아르누보라는 예술사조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합니다. 이 아르누보는 새로운 예술이라는 얘기인데, 기존의 예술들은 순수예술하고 응용예술이 구분이 확실했었는데, 이 아르누보는 그 구분을 무너뜨리고 일어난 게 아르누보 예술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축에서도 실용성을 강조하면서도 또 굉장히 장식적입니다. 이곳 라트비아의 수도 리가는 아르누보의 표본실 같은데, 그렇게 된 이유가 전후에 이곳 리가를 복구할 때 그 당시에 이 라트비아의 경제가 아주 좋았답니다. 근데 또 때마침 전 세계적으로 아르누보 열풍이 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은 있겠다, 아르누보 형식의 건물들을 잔뜩 지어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이곳 리가가 이렇게 아르누보의 표본실처럼 유지가 되고 있나 봅니다. 옆에 강은 다우가바 강이랍니다.
I don't want to bring the plan in.
예.
이곳이 아르누보 박물관입니다. 자연적인 것을 모티브로 해서 꽃이나 잎사귀, 나무의 줄기 등 이런 것들을 응용을 많이 했고요. 곡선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성적이고 화려하고 그런 게 이 아르누보의 특징입니다. 라트비아 독립을 위해서 싸우다 죽은 사람들을 위한 자유기념비랍니다. 그 여신상이 들고 있는 별 세 개는 라트비아의 뭐 세 개 지역을 뜻한다나요? 이게 브레멘 음악대 동상인 모양인데 누구 동상이래?
And this monument has been given as a present from city Bremen to city Riga in
안 굴러서 가는 자동차.
앞에 건물이 블랙헤드의 집이랍니다. 저 건물은 천삼백삼십사 년에 처음 건립됐다가 부서지고 재건하고를 계속 반복했답니다. 저게 삼형제 건물이라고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십팔 세기에 각각 지어졌답니다. 저 건물이 성 피터 교회랍니다. 이 앞에 건물이 리가성인데 역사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나 봅니다. 여기가 리가성이랍니다. 앞에 건물이 전쟁박물관입니다. 라트비아 전쟁박물관.
무슨 아카데미 건물이라는데 여기는 리가 중앙시장입니다. 이야, 갈매기 큰 거 봐.
Šikums tad es tev.